인생 최고의 환희의 순간을 맛보고 행복은 이제 시작되리라는 꿈에 한껏 부풀었던 때가 엊그제 같은데 언제부터인지 모르게 가정이 서서히 지옥으로 변해가는 경우가 적지 않다. 당신이 이 세상에서 제일 멋져 라던 말은 어느 날부터인가 내 눈에 콩깍지가 씌었지로 변하고 함께라면 어떤 고생도 마다하지 않겠다는 말은 내가 미쳤지 미쳤어 고생을 사서 하고 있어 로 변해버린다. 서로 간의 따뜻한 마음은 식은 지 이미 오래고 상대를 향한 말은 비수가 되어 서로에게 상처를 준다. 취업이 되기만 하면 미래를 향한 탄탄대로가 열리고 행복이 시작될 거라고 믿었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 직장이 지옥으로 변해버리는 경우도 적지 않다. 상사가 다른 동료들 앞에서 아니 이것도 일이라고 한 거야? 이 회사는 어떻게 들어온 거야? 라고 창피를 주는 바람에 기분이 몹시 언짢고 일할 맛이 나지 않는다. 기회가 생긴다면 어떻게든 복수를 하고 싶은 심정이다. 너무 속상해서 동기에게 속마음을 털어놓았다. 그런데 그 다음 날부터 나를 대하는 상사의 태도가 뭔가 이상하다. 엘리베이터에서 마주쳐서 인사를 했는데 받지를 않고 외면해버린다. 이때부터 회사는 점점 지옥이 되어가고 아침에 눈을 뜨면 어디론가 도망쳐버리고 싶은 심정이다. 반면 떠올렸을 때 마음이 따뜻해지는 사람이 있다. 그 사람을 생각하면 마음이 푸근해지고 지금의 내 고민을 털어놓아도 될 것 같은 생각이 든다. 멀리 떨어져 있어도 나에게 용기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할 때면 언제든지 나를 지지해주고 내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 늘 나의 편이 되어줄 것 같은 든든함이 느껴진다. 그런 사람의 말을 한번 떠올려보자. 약속 시간에 늦게 도착해서 미안해서 말도 못하고 있으면 이렇게 말해준다. 오늘하고 힘들었지? 기다리는 동안 이 책을 마저 읽을 수 있어서 좋았어. 또 힘든 일이 있어 고민을 털어놓을 때면 따뜻한 눈빛으로 바라보며 아무 말 없이 이야기를 모두 들어주고 눈시울이 뜨거워질 때면 함께 눈시울을 적시며 얼마나 힘들었니? 라고 위로의 말을 건넨다. 그럼 그 사람은 왜 따뜻하게 느껴지는 것일까? 답은 간단하다. 마음이 따뜻하기 때문에 그 따뜻함이 나에게 전달되는 것이다. 마음이 전달하는 가장 보편적인 방법은 말이다. 그 따뜻한 마음이 말을 통해서 나에게 그대로 전달되는 것이다.
따뜻한 사람을 싫어하는 사람은 없기에 따뜻함은 관계를 열어주는 열쇠다. 우리는 관계의 울타리 속에서 살아가고 있다. 가정, 직장, 학교, 그 외 모든 활동이 관계 속에서 이루어진다. 그런데 관계 속에 따뜻함이 존재하지 않으면 따뜻한 말이 오가지 않고, 따뜻한 말이 오가지 않으면 따뜻한 관계는 기대하기 어렵다. 따뜻한 관계가 없는 곳에서 마음은 결코 머물지 못한다. 그러나 한 가지 방법이 있다. 나의 따뜻한 마음과 따뜻한 말이 차가운 관계를 녹일 수 있다는 것이다. 우선 자신을 한번 되돌아보자. 나의 주변에는 따뜻한 사람이 많은가 아니면 차가운 사람이 많은가? 나는 주변 사람들과 관계가 좋은가 아니면 원만하지 못한가? 만약 주위에 따뜻한 사람들보다는 차가운 사람들이 더 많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원만하지 못하다면 그 이유는 무엇일까? 관계는 일방적인 것이 아니라 상호적인 것이다. 내 주변에 따뜻한 사람들이 많으면 일단 나는 따뜻한 사람일 가능성이 높다. 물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 역시 좋을 것이다. 그렇지 않다면 자신을 되돌아볼 필요가 있다. 따뜻한 사람인지 아닌지를 알아볼 수 있는 간단한 척도가 있다. 자신에 비해서 아래에 위치해 있는 사람에게 어떻게 대하는지를 살펴보자. 자신보다 직위가 높거나 나이가 많은 사람, 자신에게 이익을 줄 수 있는 사람, 잘 보일 필요가 있는 사람에게는 깍듯이 예의를 지키며 대하지만 그 반대의 경우 상대방을 깔보고 무례하게 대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런 사람들은 상대방에 대한 기본적인 존중심이 아니라 어떤 조건을 가지고 있는지 판단해 사람을 대하기 때문에 그렇게 행동하는 것이다. 평소 알고 지내던 사람과 식당에 갔는데 그 사람이 식당 종업원에게 명령조로 말하고 함부로 대하면 그 사람에 대해서 어떤 생각이 드는가? 그 사람을 다시 보게 될 것이고 될 수 있으면 그 사람과의 관계를 피하고 싶을 것이다. 자신에 비해서 지위가 낮거나 아랫사람이라도 친절하고 예의 바르게 대하는 사람이 진정으로 따뜻한 사람이라 할 수 있다. 따뜻한 마음은 상대방에 대한 존중심에서 시작된다. 상대를 존중하기 위해서는 상대방 자체와 상대방의 말과 행동, 하는 일을 존중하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 사람은 누구나 존중받을 자격이 있다. 내가 존중받고 싶은 만큼 다른 사람들도 마찬가지다. 낮은 보수를 받거나 단순한 업무를 하는 사람들은 보잘것없다고 여기는 것은 잘못된 생각이다. 그 사람의 수고가 있기에 우리는 편안함을 누릴 수 있다. 그래서 사람과 그 일을 존중하는 자세를 잃지 말아야 한다. 그러한 자세는 결국 말과 행동으로 표현되게 마련이다.
내가 한동안 생활했던 유럽에서는 사람들이 식당에 들어가면 종업원에게 꼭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를 한다. 주문할 때는 음식을 시키고 싶습니다. 무엇 무엇을 주시겠어요? 라고 하고 주문한 음식이 나오면 고맙습니다 라는 감사의 말을 한다. 식사를 마치고 식당을 나올 때도 안녕히 계세요 라고 말을 한다. 결코 명령의 말을 하지 않으며 명령적으로 말하는 사람을 아주 무례한 사람으로 여긴다. 매너에 대해 강의할 때 나는 언제나 상대방에게 존중심을 표현하고 예의를 지킬 것을 강조한다. 예를 들면 고객은 종업원에게, 종업원은 고객에게 따뜻한 마음으로 대한다면 따뜻한 말과 태도는 저절로 나오게 된다. 마음이 따뜻하고 따뜻하게 표현하는 사람이 되는 첫걸음은 다른 사람을 인정하는 것이다. 상대방이 어떤 말이나 행동을 해도 자신이 그 말이나 행동을 수용할 수 있든 없든 먼저 상대방을 인정하는 것이다. 상대방이 그렇게 행동하고 말하는 데는 그럴 만한 여러 가지 이유가 있다고 인정하자. 태어난 배경이 다르고 성장 환경이 다르며 삶의 경험도 다르니 생각도 다를 수밖에 없는 것이다. 우리는 이렇게 하는 것이 맞는데 저 사람은 왜 저런 걸까? 라고 생각하며 저건 틀렸어 라고 결론을 내리는 경우가 많다. 이는 자기 중심적인 생각이다. 상대방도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한다면 상대방 역시 내가 이상하고 틀렸다고 생각할 것이다. 나와 상대방은 엄연히 모든 면에서 다르며 또한 다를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받아들이자. 다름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열린 마음이 있어야 다른 사람에 대한 따뜻한 마음도 생겨나게 된다. 오래전의 일이지만 한 가지 아직도 온기가 느껴지는 추억이 한 가지 있다. 회식 자리에서 술자리가 돌아가고 있었다. 갈수록 술잔을 단번에 들이키지 않을 수 없는 분위기였다. 평소 술을 잘 마시지 못하는 나는 그날은 동료들을 태우고 직접 운전을 하고 간 날이었다. 각자의 술잔에 술이 따라지고 내 술잔에도 술이 따라졌다. 나는 속으로 갈등했다. 어떻게 하지? 건강이 안 좋아서 약을 먹는다고 할까? 운전 때문이라고 하면 대리운전을 부르라고 할 텐데. 화장실을 잠깐 다녀오겠다고 하고 잠시 밖에 나갔다 들어왔는데 사람들이 나를 향해 원샷 원샷 하고 외쳤다. 도저히 그냥 술잔을 놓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다. 어쩔 수 없이 술잔을 입에 댔는데 순간 놀랐다. 맹물이었기 때문이다. 옆 동료가 나를 보며 미소를 짓고 있었다. 나의 사정을 알고 있던 옆에 있던 동료가 내가 화장실을 간 사이에 술잔을 물잔으로 바꾸어 놓았던 것이다. 별로 접촉이 없던 동료여서 나는 지금 그야 얼굴도 기억나지 않는다. 하지만 나를 인정해주고 그 상황에서 나를 도와주었던 그 따뜻한 마음은 아직도 내 마음속에 그대로 남아있다. 중요한 사실은 그 후로 나는 어떤 사람이 곤란한 상황에 처하면 그 동료가 나에게 했던 것처럼 남의 입장을 헤아려주고 도와주려고 노력했다는 점이다. 이처럼 따뜻함은 따뜻함으로 전해지고 또 전염된다. 상대방을 인정하기 위해서는 상대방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보는 것이 최고의 방법이다. 업무에 서툰 직원이 있다고 하자. 왜 그 일도 못해? 라고 아무리 말해봤자 미숙함은 금방 고쳐질 수 있는 것이 아니다. 나는 이미 여러 해 동안 그 일을 해왔기에 익숙해져 있지만 그 직원은 아직 경험이 없어 더 배워야 한다. 아직 배워야 하는 입장이라는 점을 생각하고 그 직원을 도와주자. 도와주되 다른 동료들의 눈에 띄지 않게 도와주고 격려해주자. 그런 따뜻한 마음을 베풀면 그 직원은 분명 노력할 뿐만 아니라 나와 좋은 관계가 형성될 것이다. 이렇듯 다른 사람을 존중하고 인정하는 따뜻하고 긍정적인 마음은 관계 속에서 매우 중요하게 작용한다. 따뜻한 마음을 갖고 있다면 표정과 몸짓에서 그 따뜻함은 품어져 나온다. 우리 마음의 모습은 말과 그 외 표현을 통해서 그대로 들려지고 보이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자.